안녕하세요. 스파인 2000의 왕태윤입니다. 오늘 우리 동대문에 처음 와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장애 인권 관련 법률 협약 그리고 장애 감수성과 권익 옹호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 저는 32년 전에 교통사고 당했습니다. 근데 보통 강의 시작하기 전에 인사를 하잖아요. 제가 목이 부러졌습니다. 목이 부러져서 목에 쇠심을 받고 있고요. 또 허리도 구축이 돼서 인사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끔 왕태윤 인사성이 없다, 인사를 왜 안 하느냐, 심지어 싸가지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장애 유형마다 그 아픔이 있고 어려운 점이 있잖아요. 또 제가 이제 누가 불러도 돌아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사고 때 너무 크게 다치는 바람에 가슴을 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폐활량이 적어가지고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있는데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혹은 이제 좀 숨이 찰 때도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울인이라는 단어를 장애인들이 써보면 어떨까, 그런 운동을 한번 했었고요. 캠페인을 했는데 어떤 뜻이냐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서 잘 살아보자. 그러니까 제가 정한 건 아니고요. 공모전 해가지고 신청받고 투표하고, 어울인 어떠신 것 같으세요? 32년 전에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완전히 못 움직이잖아요. 그때만 해도 이제 우리나라가 되게 미개하다? 왜냐하면 사고가 나면 우선적으로 병원차를 기다린다든지 목에다가 이제 뭔가 대야 되는데 경찰이 옆에 있었어요. 교통경찰이. 그래가지고 그 경찰차, 소송차 뒷자리에다가 그야말로 쑤셔 박아 놓은 거죠. 그래가지고 의사들 말에 의하면 그때 2차 그 부상을 더 당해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못 움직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포천의 8사단 오뚜기 부대 박격포 사수였어요. 그래서 그때는 막 600km 행군 그런 것도 하고 그랬는데, 다음 누르시면 그런 말이 있거든요. 군대에서 상 받으면 재수 없다고? 받지 말라고. <laughs> 근데 일주일 휴가 준다고 해서 받았는데 이렇게 다칠 줄이야. 그래서 교육대 조교도 했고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그때는 구타도 많고 정말 얼차려도 많고 30개월 했었거든요. 힘든 생활이었는데 그때 군대 생활했던 게 저한테는 이 조직사회 관리하는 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진 보면 되게 아파 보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슴을 차에 치였잖아요. 그래서 기관지를 절개해서 건강한 분들은 자기 힘으로 가래를 뱉어내잖아요. 침도 뱉고 호흡을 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목을 뚫었습니다. 의사가 황급히 어머니한테 목 안 뚫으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열이 막 42도까지 올랐대요. 근데 서울대병원에서 뚫겠냐 말겠냐, 안 하면 죽는다. 목을 뚫었고요. 이 사진은 이제, 근데 저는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었나 봐요. 교통사고 말고도 많이 아팠습니다. 이 사진 보시면 가슴에 붕대를 감고 있잖아요. 살이 너무 많이 빠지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갈비뼈 7개가 썩었더라고요. 골수결핵 걸려가지고. 그래서 갈비뼈 7개를 제거하고 그런 사진인데, 그러면 갈비뼈가 뻥 뚫릴 거 아니에요. 그 공간이 생기는데 의사가 얘기하더라고요. 이 상태로는 살 수가 없으니 배를 갈라서 배에 있는 지방을 가슴에 집어넣자. 하겠느냐? 어떡하겠어요. 그리고 그랬더니 <laughs> 깨어나 봤더니 배꼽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 배를 갈리면서 지방을 빼놓으면서 배꼽까지 없앤 거예요.